동굴 지역에는 일처 다부자가 되는 것은 여자가 너무 적으니까. 예, 그래서 그 바뀌 끝나는 거죠. 아이고, 농사 한번 지었구나 또.
결론은 전부 고돈인데 들어가면 썩하거나 내리다가 썩이라도 깎아라. 얄생이라도. 물고기를 잡아요. 물고기를 잡아가 덩어리 달아가 파대.
예. <clears throat> 여기는 물고기든 과일이든 뭐든 무조건 무게로 팔아요. 무게. 이 무게로 파는 데에 대해서 한 가지 설은 뭐냐니까 중국의 화교들이 들어와 장사를 했기 때문에 그 방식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, 제가 중국에 다녀보니까 그게 일리가 있어요. 중국에 가도 뭐든 다 무게로 팔아요. 근데 동남아가 다 그런 건 아닌데 베트남이 중국 영향을 받았는데 베트남도 무게로 파는 게 아닙니다. 좀 다르더라고요. 예, 다른데 캄보디아는 그런 게 좀 있어요. 장사하는 것들은 중국 영향 좀, 예, 화교도 다 그 장사하는 사람들이잖아요. 그런 영향도 있고 좀 뒤죽박죽. 어제 추석에 왜 그러면 아무 상관없잖아. 그죠? 그런데 막 논다니까. 15일까지 논다더라니까. 내가 깜짝 놀랐어요. <laughs> 내가 참 할 말이 없어, 할 말이. 저거 설날에는 3일 놀고, 이 나라에서 볼 때 우리 설날이 아니고 중국 설날이잖아요. 중국 설날.